요런 모양으로 만들 겁니다. 여러 개를.
오늘은 닭장 안 갈 거야?
네 개. 여러 개를 만들 겁니다. 자, 이만큼.
아빠 닭들 올라갔어요.
여기다 줄을 이렇게 맞췄어요. 이렇게 줄 맞춰가지고.
안 되겠다.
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?
자, 화단 완성.
응. 템플 오브 뷰티, 그 다음에 피놀라, 썬러버, 로비노 네 가지 샀어요.
음, 심어봅시다.
어, 자, 심어 볼게요. 이제 땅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파고 이거 알뿌리를 심을 건데,
아이고 춥다. 들어가자.
<laughs> 이거 유이야, 이거 양파 껍데기 같은 거 이걸 벗겨야 돼. 이렇게 다 벗겨. 네.
껍데기. 요거?
어, 껍데기 벗겨주세요.
껍데기.
썬러버 껍데기 벗겨주세요.
응?
해다 넣어. 이렇게 넣어.
요렇게.
알뿌리
요렇게.
다 넣었어? 이렇게 모아서 넣어야지 꽃이 예쁘게 핀대요. 물이 져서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흙을 덮어줄게요. 흙을 덮어서 꼭꼭꼭 하고 썬나봐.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또 흙을 파가지고 로비노를 심을게요. 로비노도 여기서 껍데기 살짝 벗겨주세요. 뿌리 다치지 않게. 그래서 이제 여기다 이렇게
요렇게. 응? 얘는 어떻게 해요?
넣어서
튤립.
꼭
꼭, 꼭, 꼭.
또 로비노,
이거 내가 심을 거야.
자, 피놀라.
응? 쭉, 짜잔. 쭉, 쭉.
이름을 말하지 마세요.
음.
그냥 그냥 복숭아라고 말할게요.
곰팡이가 생겨서 날지 모르겠네.
그 다음에 내가.
그만, 그만. 언니 아직 안 했잖아. 자, 됐어요. 꼭 됐어, 이제 끝. 응.